안녕하십니까, 크랜박스의 곰크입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은 여러분이 어, 알고 싶어했던 프리루트님의 통합모드 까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프리루트님 아, 아니, 아시죠? 네, 제가 똥컴인데 네, 그래도 최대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에 들어가지고요. 네, 네, 프리루, 출처는 프리루트님 거예요. 네, 저는 출처 분명히 밝혔어요. 네, 그 다음에 네, 밖에서 소리가 들리신다면 죄송합니다. 네, 여기 네이버에다가 네, 여기 네이버에다가 어떻게 보여주셔야 되지? 이렇게 네, 여기다가 네, 여기다가 네, 밖에서 소리 들리신다면 죄송합니다. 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저는 일 점 팔 버전을 추천해서 마인크래프트 일 점 팔 통합 모드 프리루트라고 쳐주시면 네, 여기 아래 블로그라고 뜨고 마인크래프트 모드 마인크래프트 일 점 팔 통합 모드 프리루트 브이 일 점 일 십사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블로그에 들어가 주고요. 어, 아, 네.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 들어가 주시고요. 근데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해야 돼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네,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뜨는데 일단 다운받는 거는 어디더라? 제가 이분? 네, 여기 여기에 들어가 줍니다. 네, 살짝 프리루트님 블로그는 살짝 렉이 있을 수 있어요. 저도 렉이 정말 많이 걸려서 다운하기 어려웠어요. 네, 제가 컴은 똥컴이라서 마크가 안 돼요. 어, 벌써 이 분이 지났네요. 네, 이렇게 프리루트님인 건데요. 네, 여기 아래 내려, 내리시다 보면 어딨냐. 지금 여기 여기 프리루트 일 점 팔 통합모드 이엑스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이게 터치가 될 때까지 이걸 눌러주셔야 되는데 잠시만요. 아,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제 컴에는 제 컴이 똥컴이라 가지고 그게 움직이질 않네요. 그냥 어떻게 하는지만 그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운로드 이엑스이를 누르시면 아래 창이 뜨는데요. 거기서 실행 누르시고 만약에 저장을 누르실 거면 아무데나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기가 찾을 수 있는데. 그래가지고 어 거기 어, 그 다운로드한 파일을 찾아가지고 그 파일을 찾아가지고 어, 누르시면 프리루트 뭐라 그래야 되지? 창이 떠요. 네, 그 창, 창에서 여러분들이 어, 모드 같은 거를 모드 같은 걸 다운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상 곰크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